안녕하세요. COMS TV입니다. 오늘도 신속한 소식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요즘은 날씨도 가을 날씨에다가 무척이나 따뜻하고 기분 좋은 날입니다. 그동안 1년 6개월의 대장정을 걸어오던 뽕숭아학당이 27일 방송을 끝으로 시즌을 종료하게 됩니다. 11월 3일 오후 10시부터는 신규 프로그램 미친 사랑X가 시청자를 만날 예정입니다. 지난해 5월 첫 방송된 뽕숭아학당은 미스터트롯 주역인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 김희재, 정동원 등이 출연해 시청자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소리소문 없이 종영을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TV조선은 왜 지금까지 함께하며 고생했던 탑6 멤버들을 사전 예고도 없이 시즌 종료로 이어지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걸까요? 지난달에 뽕숭아학당이 종영한다는 보도가 나왔을 때 TV조선 측은 강력하게 부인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임영웅과 김희재가 뽕숭아학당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체제로 이어간다고 했었는데 결국 종영 발표가 나온 것입니다. 방송이 장난도 아니고 갑자기 시청자들에게 이렇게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TV조선에서는 가을맞이 부분 개편 단행이라며 매주 수요일 오후 10시 방송되는 TV조선 뽕숭아학당은 오는 27일 방송을 끝으로 시즌을 종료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10월 6일 임영웅과 김희재가 하차한 이후 시청률은 조금씩 하락을 하게 됩니다. 물론 임영웅의 여파가 클 듯으로 생각됩니다. 하지만 71회에서는 시청률이 다시 조금씩 상승 곡선을 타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갑자기 프로그램 개편이라는 핑계로 사랑의 콜센타에 이어서 뽕숭아학당도 종영을 하게됩니다. 그럼 왜 TV조선은 이미 계획되었던 종영 사실을 숨기려 한 것일까요? 사랑의 콜센타와 뽕숭아학당은 지난 1년 6개월 동안 쉼없이 대중들의 사랑을 받아오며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TV 프로그램 순위에서 장기간 최상위권을 지킬 정도로 폭발적인 사랑을 받아왔고, 뽕숭아학당도 오랫동안 상위권을 지킬 정도로 국민 예능 프로그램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시청률이 급속히 하락하면서 TV조선 측은 이들과 함께하는 동력을 잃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탑6가 TV조선을 위해 1년 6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으며 TV조선의 간판 프로그램을 만들어주며 고생한 수고도 있는데 사전 예고도 없이 간판 프로그램들을 쉽게 종영하는 것은 시청자들과의 이해관계에 있어서 실망스럽습니다. 1년 6개월 동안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아왔으면 그만큼의 보답을 시청자들에게 보상해 주어야 마땅했습니다.
종영하기 몇 주부터 탑6에게 그동안 사랑해주어서 고맙다는 표현을 할 시간을 주지도 않고 번개불에 콩 구워 먹듯 성급하게 마지막 방송을 찍을 시간도 없이 종영을 한다는 것은 이치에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TV조선도 이런 점에서 상당한 고민을 했을 것입니다. 탑6들과 많은 추억도 있을 것이며 TV조선과의 계약이 끝난 트롯맨들 입장에선 이런저런 제안들도 많이 받았을 것이고 본인들이 각자 평소에 하고 싶은 방송도 많았을 겁니다. 그동안 미스터트롯에서 이어진 계약대로 활동해왔기 때문에 이젠 자유롭게 날개를 펼치고 싶은 마음도 있고 가수인 만큼 개별적으로 콘서트도 진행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어찌되었건 사랑의 콜센타에 이어서 뽕숭아학당도 종영을 한다니 시청자들도 서운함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미스터트롯이라는 하나의 오디션에서 사랑의콜센타, 뽕숭아학당이라는 두 개의 국민 예능 프로그램이 파생되어 시청률 갱신 신화를 만들었는데 이런 일이 앞으로 또 나타날 수 있을까요? 미스터트롯이 초대형 국민 스타를 탄생시키면서 그런 일이 가능했던 것인데 이런 스타가 쉽게 나오진 않을 듯 보여집니다. 그렇게 이례적이었던 국민 오디션 미스터트롯의 후속 흐름이 뽕숭아학당 종영으로 탑6는 그들의 역할을 충분히 했습니다. TV조선을 대신해서 말씀드립니다. 탑6 여러분, 그동안 코로나19로 시름이 깊었던 2020년, 2021년에 많은 국민들을 위로해준 공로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개별적으로 좋은 활동 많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